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최대 규모의 거래소로 잘 알려져 있는 거래소이죠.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는 세계 최대 규모의 거래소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신뢰도도 높고 거래량도 많아서 선호하시는 거래소인데요. 그래서 자기도 직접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해보고 싶으셔서 이 영상 찾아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이낸스 거래소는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정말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천천히 이 영상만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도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통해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할인 혜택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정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 매매법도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모바일 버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피씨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클릭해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하셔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가장 상단에 있는 노란색 sign up 버튼 눌러서 회원가입 진행해주세요. 그러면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모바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자동으로 한국 지역번호 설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핸드폰으로 인증 코드가 전송이 되는데요. 그 코드를 여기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를 설정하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비밀번호를 구성해 주셔야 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회원가입이 완료되게 되는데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 유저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을 해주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바이낸스 앱 접속을 해주시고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고 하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그러면 핸드폰에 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요. 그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로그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홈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Verify Identity 클릭해 주시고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자동으로 한국이 골라져 있다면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사우스 코리아 설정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순서대로 생년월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sidential Address에는 본인이 살고 있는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편번호는 네이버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세요. 시티는 인천시면 인천시, 대구시면 대구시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 카드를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했는데요. 사진을 찍어서 신분증 인증을 하기 때문에 Take a Picture with Phone을 클릭한 후에 사진 촬영 허용 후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찍어주시고 이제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잘 따라해 주시면 금방 완료가 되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오티피 인증만 하시면 되는데요. 오티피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으로 돌아오셔서 좌측 상단에 있는 바이낸스 로고를 클릭해 주시고 바이낸스 유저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시큐리티까지 눌러주신 다음에 Authenticator 앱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고 아까 가입했던 핸드폰 번호로 인증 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그 코드를 여기 입력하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 설정키는 바이낸스로 돌아오셔서 여기 나와 있는 설정키를 복사하고 오티피로 돌아가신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셔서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인증코드 여섯 자리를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인증이 끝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저희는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통해서 국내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 자금을 송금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그렇기 위해서 바이낸스 어플로 들어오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을 눌러서 지갑 주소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눌러주신 다음에 전송할 코인을 검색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한 티알엑스 트론을 검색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알엑스 검색을 해주시고요. 상단에 티알엑스 눌러주신 다음에 티알씨 이십으로 되어 있는 트론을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deposit address 우측 하단에 있는 deposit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를 눌러서 이 주소를 복사해 주세요. 그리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고 여기서도 전송할 코인을 선택해 주셔야겠죠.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에 티알엑스 혹은 트론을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혹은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매수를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입출금 버튼 눌러주시고요. 트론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백 퍼센트 최대로 설정을 해서 보내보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서 네이버와 카카오톡 중 편하신 걸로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카카오톡 지갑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시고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을 진행해 주세요. 네, 서명을 진행 완료하셨다면 입출금 내역으로 들어와 보시면 상태창에 출금 완료가 아니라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출금이 완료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바이낸스 홈으로 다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월렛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오버뷰 우측에 있는 스팟을 눌러주세요. 좌측 상단에 오버뷰 오른쪽에 있는 스팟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트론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바꿔주어야 선물 거래가 가능해지는데요. 하단에 있는 다섯 가지 버튼 중에 중간에 있는 트레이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스팟 왼쪽에 있는 convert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from 티알엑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트론을 유에스디 테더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to 씨케이비라고 선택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유에스디티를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에스디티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티알엑스 우측 하단에 있는 max 버튼 눌러서 가지고 있는 트론 전량을 테더로 전환해 주시면 되는데, 이 convert라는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이 기능을 활용해서 바꾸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preview conversion 눌러주시고요. Convert 눌러주시면 가지고 있는 트론이 이렇게 테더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월렛 버튼 눌러서 돌아가 주신 다음에 저희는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어야 선물 거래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버튼 세 가지 중에 가장 우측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서 스팟 계좌에 있는 유에스디티를 퓨처 계좌로 옮겨줘야 하기 때문에 from spot 에서 to 유에스디 and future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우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 눌러서 스팟 계좌에서 퓨처 계좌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amount는 max 버튼 해서 가지고 있는 유에스디 테더 전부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팅 완료하시고 confirm transfer 눌러주시면 이렇게 좌측 하단에 퓨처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을 눌러보시면 바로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이동을 하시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보았고요. 우측 상단에 캔들 모양 눌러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보신 다음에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선물 거래 창으로 돌아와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코인명 아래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같은 경우에는 격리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매매 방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완료를 하시고 우측에 레버리지 부분이 있습니다. 레버리지 부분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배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해드리며 저는 열다섯 배로 설정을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컨펌 눌러주시고 이제 우측 하단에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마켓 혹은 limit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해보시면 첫 번째 limit과 세 번째 마켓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그 가격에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세 번째 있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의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저는 마켓을 사용해서 주로 거래를 진행하는 편인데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를 진행하는 이유는 limit으로 할 경우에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지 않으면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를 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밑에 마름모 모양을 통해서 원하는 비중 설정하시고 상승할 것 같으면 롱 버튼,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버튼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상승할 것 같다는 판단하에 롱 버튼 눌러서 롱 포지션 진입을 해볼게요. 이렇게 롱 누르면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하게 되었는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오픈 오더 오른쪽에 포지션에 숫자 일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포지션을 눌러보시면요, 저희가 진입한 포지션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 라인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중간에 있는 티피에스엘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좌측 상단에 포지션 티피에스엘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상단에는 take profit 익절 라인이고 하단에는 스탑 로스 손절 라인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원하는 금액들을 적어서 익절 라인과 손절 라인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십팔 일 때 익절 라인을 걸고 이십칠 일 때 손절 라인 건 다음에 밑에 있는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티피에스엘 오른쪽에 있는 연필 모양과 함께 제대로 손절 라인, 익절 라인 설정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버튼을 눌러서 포지션을 바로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ose 버튼 눌러보시고 여기 마켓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시장가로 포지션을 매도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마켓 버튼을 해제해 주시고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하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켓 버튼 눌러서 바로 포지션 종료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켓 버튼 누르신 다음에 컨펌 눌러주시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시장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때요? 여기까지 천천히 따라오셨다면 선물거래하는 방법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셨을 텐데요. 그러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보시면요, 여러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하는데요. 포트폴리오라는 것 밑에 있는 원하는 지표들로 이 트레이더들을 나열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지표로 트레이더들을 나열한 다음에 프로필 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열을 하고 아무 프로필이나 클릭을 해보시면은 copier들의 피앤엘이나 알오아이, 피앤엘, 엠디디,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아래로 내려보시면 포지션에 얼마만큼의 어떤 포지션을 진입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포지션 히스토리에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카피 트레이딩에서 모의 카피 기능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카피 버튼 왼쪽에 있는 목 버튼을 눌러주시면 모의 카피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프로필에 들어가 보시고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충분한 좋은 거래를 진행하고 있다 판단이 드시면 카피 버튼 왼쪽에 목 버튼을 눌러서 모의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ntinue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상자산 만 달러로 모의 카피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모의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가지고 카피를 하시게 된다면 비교적 안정적으로 카피를 진행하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모의 카피를 진행해 보신 다음에 거래 이력 등을 확인해 보시고 좋은 수익률이 나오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카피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매매법을 소개시켜 드렸는지 자료 하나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복리 계산기인데요. 저희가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다면 백만 원이 일 년 뒤에 얼마가 되실지 혹시 가늠이 가시나요? 아마 이 퍼센트라고 해서 굉장히 적은 수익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백만 원으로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 수익이 절대 거짓말이 아닌 게 제가 방금 보여드린 트레이더는 손해보는 날도 많았지만 평균적으로 이 퍼센트 이상 혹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수익을 보는 날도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거래를 하는 꾸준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손해를 대부분 기록하지 않는 트레이더들을 팔로우하게 된다면 하루에 이 퍼센트보다 더 큰 수익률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됐겠죠. 십삼억 칠천만 원이 아니라 더 큰 수익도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는 사람들의 경우 대부분 전문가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분들은 전업을 트레이딩으로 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최대한 많은 수익을 자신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을 내게 해주어야 자신들에게 돌아오는 수익도 많기 때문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아니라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하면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카피 트레이딩 잘만 실행하시게 된다면 이 퍼센트보다 더 큰 수익률 벌 수 있으니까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매매 방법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더들의 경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포지션에 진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수수료 최대한 할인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